어, 여러분들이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실 때 보통 어, 교회에서 온 문자, 에, 문자를 보시면 이렇게 문자가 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문자의 하단 부분에 보면 영상 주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누르시면 이제 여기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예, 이렇게 바로 어, 예배 영상에 예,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영상은 구월 이십칠일 예, 주일 예배, 예, 주일 예배가 되겠고요. 어, 이렇게 영상에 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는 여기 보면 어, 손가락 모양 위로 올라가 있는 것이 좋아요인데 예, 가능하시면 여기 한번 눌러주시고 한 번만 누르셔야 됩니다. 한 번 더 누르시면 취소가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그래서 한 번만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리고 지금은 실시간 예배 중이 아니라서 하기가 좀 어려운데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실시간 채팅 창이 열리게 되는데, 실시간 채팅창에 예, 여러분들의 이름을, 여기는 지금 공개 댓글 부분인데 실시간 댓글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이제 글을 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멘. 네, 이렇게 하면 아멘이 쳐지는 것처럼 이렇게 예배에 들어가셔서 어, 이거는 공개 댓글인데 예배가 시작, 예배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어, 여기 실시간 채팅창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동일하게 밑에 좀 전, 좀 전처럼 글을 치시면 이렇게 위로 어, 글이 올라가서 실시간 채팅에 예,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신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면 영상 아, 밑에 보면 그 동일교회라고 여기 로고가 있고 동일교회 구독자 삼백이십삼 명 이렇게 돼 있고, 구독자가 빨리 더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보면 이제 빨간색으로 구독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거의 다 구독을 하신 걸로 이제 알고, 알고 있는데 혹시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이 버튼을 누르시면 구독 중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을 계속해서 보겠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리고 그 구독 중 옆에 보면 종 모양이 있죠. 요게 이제 알림 버튼인데, 알림 설정인데, 이 알림 설정에서 전체를 누르시면 이제 교회에서 어 예배를 비롯해서 온라인 성경 대학 등 그런 어 여러 영상이 올라올 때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알림이 예, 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유튜브에 그 알림 부분을 누르시면 이렇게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새벽 기도회, 예, 기독교 교리, 온라인 성경대학의 기독교 교리반, 예, 또 신앙 서적 읽기, 예, 이런 교회에서 예, 올려드리는 영상, 예배에 대한 영상, 그리고 또 온라인 성경대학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이 알림을 통해서 모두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어, 따로 어, 문자를 받지 않으시더라도 이 구독과 어, 전체 알림 설정을 통해서 어, 매번 어, 예배에 대한 영상이 올라오거나 온라인 성경대학에 대한 영상이 올라오게 되면 여러분들의 유튜브에 자동으로 알림이 가게 되고, 그 알림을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누르셔서 이렇게 영상이 올라오면 그 영상을 클릭하게 되면 이와 같이 어렵지 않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영상에 접속하셔서 예배를 드리시고 예배를 드리시고 또 온라인 성경대학에도 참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교회 그 유튜브 채널에서 유튜브 채널에서 네, 유튜브 채널에서 여기서 구독, 예, 지금 이제 구독 중이 돼 있죠. 예, 아까 그 빨간색 구독이었는데 그 구독을 누르니까 구독 중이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알림 버튼을 보시면 지금 전체로 어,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독하시고 어, 전체 알림 설정을 하시면 따로 어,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지 않으셔도 어, 영상을, 어, 영상을 보실 시간이 되면 자동으로 알림이 뜨게 되고, 그래서 그 알림을 보시고 들어오시면 어, 새벽 기도나 어, 새벽 기도를 비롯한 예배, 그리고 온라인 성경대학, 어, 기독교 교리반, 뭐 신앙서적 함께 읽기, 이런 내용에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들어오셔서 어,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